안녕하세요, 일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집에서 의자 하나만 이용하여 할 수 있는 어깨 운동 루틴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 보았고요. 자, 여기 오늘 루틴 보이시죠? 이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Makes you wonder.
첫 번째 운동은 pike push-up 동작입니다. Pike push-up이라 불리는 이유는 몸의 자세가 창을 내리꽂는 것처럼 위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형태에서부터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그래서 동작을 하실 때에도 골반을 들고 발코를 세워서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이동시켜 얼굴이 바닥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내려가 주시면 되고요. 이 동작이 어렵다면 골반의 높이를 낮추시거나 무게중심을 뒤로 이동시키시면 보다 쉽게 동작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동작은 arm walking 동작입니다. 발을 벤치 위에 올려놓고 동작의 명칭 그대로 손으로 걸어가는 동작인데요. 아무래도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더 실리는 만큼 보다 어깨 쪽에 자극을 더 줄 수 있는 운동입니다. 되돌아오는 동작에서 골반을 위쪽으로 들어 올려주며 다리를 최대한으로 펴주셔야 어깨 쪽에 부하를 더 줄 수 있습니다. 손목에 부담이 갈 수 있는 동작이기 때문에 충분한 웜업을 하시고 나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동작은 벤치를 이용한 pike shoulder touch 동작입니다. 다리를 벤치 위에 올려놓고 pike 자세를 취하여 어깨를 한 번씩 터치하는 동작인데요. 발코를 세워 무게중심을 최대한 앞쪽으로 중심을 옮겨두는 게 포인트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동작이 어렵다면 지금과 같이 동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동작은 벤치를 이용한 pike push-up입니다. 처음 pike push-up 동작과 같은 동작인데요. 벤치를 이용하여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더 많이 이동이 되는 만큼 더 큰 부하를 줄 수 있는 운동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동작은 벤치를 이용한 pike plank입니다. 이전 동작처럼 발을 벤치에 올려두고 골반을 최대한 위로 들어 올리며 발끝을 세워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최대한 이동시켜 근의 등척성 수축을 이끌어내는 운동입니다.
자, 이렇게 의자를 이용한 집에서 할 수 있는 어깨 운동 루틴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만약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